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오늘 우리 조이랑 산책을 했는데요. 집 주변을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날씨가 요즘 많이 차죠? 음, 그래서 저도 문만 열고 나가면 정원인데, 어, 못 나갔어요. <laughs> 그래서 조이가 창밖을 물끄러미 보고 있어서 오늘은 아, 나갔다 왔네요. 제가 유튜브를 개설했는지 오 일 되었거든요. 십이월 이십구일 날 개설했고 머릿속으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생각했는 것만큼 뭐 영상의 뭐 지-, 질이나 아니면 컨텐츠가 명확하다거나 어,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직 뭐 초기이기도 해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다 보면, 어, 유나의 치유 정원에 적합한 걸 점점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세상엔 참 쉬운 일이 없구나 하는 걸 또 이번에 <laughs> 느낍니다. 예, 남들 하는 거 보면 야, 저 정도면 나도 하겠다. 어? 이렇게 생각했던 부분도 있었는데요. <laughs> 막상 해보니까 너무 어려워요. 음. 지금 이 조이랑 산책하는 컨텐츠도, 어, 산책만 하고 아무런 뭐 음향이나 이런 게 안 들어가니까 엄청 지루한 거죠. 그래서 아, 이것도 오늘 새로운 시도인데요. 여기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건 어떨까 생각하고, 어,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시나리오나 대본 같은 게 없다 보니 지금 제 머릿속이 좀 하얀데요. 네, 이것도 하나를 맞춰가는 과정이라 생각을 하고, 어, 반응이 이게 좋을까 아니면 안 하는 게 나을까 하는 것도 해봐야 알잖아요. 그래서 우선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다 영상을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이런 거를 그냥 지금 떠오르는 말을 해볼까 합니다. 불특정 다수한테 하는 얘기니까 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우선 제가 대구에서 지금 김천으로 이제 전입신고해서 김천 온 지 한 오월 삼십일 날 제가 전입신고를 했으니까 한 팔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리 와야지. 조이, 가자. 조이야, 가자. 이리 와.
어, 그런데, 어, 제가 김천으로 이제 왔다고 하면 저를 아시는 분들은 전부 다 눈이 동그래져가지고 고개도 가우뚱거리고 도대체 거기를 왜 갔지? 이런 식으로 <laughs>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어, 여기 김천에 오기까지, 어, 쉬운 결정은 아니었고, 음, 이제 제가 나이가 이제 오십이 넘어가니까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에 대해서 한 번도 깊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조이야, 여기 봐. 얼음 얼었어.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나니까 나에 대해서 잘 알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었더라고요. 음, 김천에 오게, 오기 전에 대구에서 아파트에 살다가 아, 이제 좀 전원 조용한 곳에 자연 속에서 좀 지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막연히 이제 아파트 살다가, 어, 전원으로 갈, 가면 이런 위험 부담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김천 오기 전에, 어, 주택에서 한 일 년 정도 살았거든요. 그러면서, 어, 하단에 꽃도 키우고 이렇게 좀 가꾸고, 어, 이제 주택이죠. 단독 주택이다 보니까 전원에 오면은 주택에 살아야 되니까 이게 나랑 잘 맞나 안 맞나도 체크해 보려고 했었는데 저는 그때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전원에 가서도 나 잘 할 수 있을 것 같대라는 확신이 들고 난 뒤에 김천으로 오게 되었어요. 이제까지 제가 살아온 삶은, 어, 나의 기준보다는 사회의 기준에 맞춰서, 어, 열심히 산 것 같아요. 그게 정답이라 생각하기도 한 것 같고, 어, 그런데 열심히 살았는데 이게 마음속에 뭔가 충족되지 않은 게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그거를 계속 생각할 수 없으니까 또 현실에서는 계속 일이 맞물려 돌아가다 보니까 어, 뭔가가 있긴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그게 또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니까 넘기고 넘기고 했었는데, 어, 이제는 그 때가 돼서 그게 뭔가에 대해서, 어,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갈까? 가자.
그러면서 제가 나에 대해서 되돌아보고, 어, 내가 진짜 한번 사는 인생인데 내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지? 내가 이 세상에 온 이유가 있을 텐- 텐데 그거를 하고 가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살고 있는 이거는, 어, 아닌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고민 고민 또 생각 생각해보니까 저는 이렇게 꽃을 또 좋아하더라고요. 꽃을 뭐, 어, 이쁜 꽃이니까 보는 것도 좋아하고, 어, 가꾸는 것도 좋아하는 하죠. 근데 꽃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꽃에 대해서 좀 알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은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어, 김천에서도 해야 될 게, 어, 다양하다 보니까, 아, 아직 딱 이제 스타트를 못하고 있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냥 전향 이제 알아가는 과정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방향은 어느 정도 잡았는데 디테일한 그 방향 속에서도 디테일한 것들이 있잖아요. 어, 그거는 현재도 찾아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제가 김천에 와서, 어, 마음이 엄청 편안해졌거든요. 어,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니까 얼굴에서 표정에서 그런 게 많이 드러나고, 어, 만나는 분들마다 항상 똑같은 목소리로 그렇게 또, 어, 좋아 보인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김천을 방문하신 지인들도 여기 왔다가 가시는 분들은 진짜 힐링하고 간다고 하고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내가 느낀 것을 다른 분들이 왔을 때, 아, 똑같이 느끼구나를 또 생각을 했고, 내가 이게 느낀 게 너무 좋다 보니 이런 것들을 다른 분들한테 좀 공유해서 그분들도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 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방향은 앞으로도 그 방향이 될 것 같고, 이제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잘 만들어 가야 할지는 고민 중에 있습니다. 제가 현재 유나의 치유 정원이라고 이제 브랜딩은 정했는데요. 이거 정하기 전에 한 서너 번 진짜 많은 <laughs> 이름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이름들이, 어, 이게 착 와닿지도 않고 내가 전달하려고 하는 게, 어, 백 퍼센트 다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서 몇 번을 바꾸고 바꾸고 했는데요. 어, 유나의 정원, 치유 정원 했더니, 어, 저는 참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제가 전달하려고 하는 것들을 좀 녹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유나라는 게 제 이름이기도 하지만, 어, 유나에는 많은 뜻이 있습니다. 어, 나를 찾는다, 유나.
라는 뜻도 있고요. 어, 지금 유나 스펠링을 와이 유 엔 에이로 쓰고 있는데 이, 어, 스펠링을, 어, 키워드로 해서 제가 현재, 어, 치유 정원에 맞는 네 가지, 어, 치유의 카테고리를 정했거든요. U는 Your Body 해서 건강을 치유하는 것에 맞는 이제 활동들 이런 것들을 넣을 거고요. U는 Upbeat Mind 해서 이제 마음 치유 쪽에 관련된 거, 그리고 N은 New Relationship 해서 관계 치유. 우리는 사람들 사이에서의 관계 속에서 사는데 의외로 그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 이제 주변에서도 그렇고, 어, 그래서 이 부분을 꼭 넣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유나 A는 Awake Mental이라고 해서 멘탈 치유라고 해서 이렇게 네 가지 카테고리로 현재, 어, 정했습니다. 첫 녹음인데요. 너무 두서없이 얘기해서 좀 민망할 정도입니다. 아, 다음번에는 조금 고민하고 생각해서, 어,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는 <laughs> 마음을 가졌습니다. 아, 저는 요즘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아, 돌아보면 뭐 상황과 환경은 달라진 게 없거든요. 그런데 제 마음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행복한 게 계속 하루하루가 연달아 아, 만들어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꿈속에서도 어, 자기 전에 내가 고민하고 이걸 어떻게 할까 하는 것들을 꿈속에서도 요즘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만큼 제가 애정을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표현을 해, 하고 실행을 했을 때 잘 드러나야 되는데, 아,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 분이 이더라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